알뜰구매 창고에서 13차 공구는 잘하셨나요? 지금 알리에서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인데요. 8월 21일부터 8월 28일까지 최대 80% 할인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오늘부터 소개드리는 제품 중에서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득템해보세요. 행사 기간 동안은 쿠폰을 통해서 상단에 소개드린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행사 기간 동안 제공되는 할인 코드와 카드사 할인도 잘 챙겨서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순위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구매 정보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이 제품은 샤오미의 가성비 전동 칫솔 T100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FDA가 인증한 플라스틱 칫솔모는 메모리 기능이 있어서 쉽게 변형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당 31,000번 진동하는 자기부상 모터를 탑재했는데요. 따라서 저소음에도 부드럽고 깨끗하게 칫솔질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드는 표준 모드와 소프트 모드 두 가지가 제공되네요. 칫솔질은 구역마다 30초 동안 칫솔질하는 것을 권장하는데요. 이 제품은 30초마다 진동으로 구역을 바꿀 때 알려주는 점도 편리합니다. 한번 충전하면 최대 25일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IPX7 등급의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무선 UV 칫솔 살균기입니다. 제품 색상은 화이트와 그린 두 가지 색상이 제공됩니다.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과 뛰어난 품질로 인해 평점과 판매량 모두 좋은 제품인데요. 아시다시피 화장실에는 보이지 않는 세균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UV로 칫솔을 99.9% 살균해주기 때문에 위생을 생각한다면 꼭 필요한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칫솔은 5개까지 거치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도 편리하겠네요. 제품 설치는 뒷면에 접착제를 이용하여 평평한 벽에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C타입 포트로 충전이 가능하고 완충 시 30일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제품을 통해 쾌적하고 깔끔한 치아 관리가 가능하겠네요. 칫솔 살균기는 다른 제품이더라도 하나쯤 꼭 필요한 욕실용품입니다. 넥스툴의 14종 다기능 멀티툴입니다. 넥스툴은 공구를 만드는 인지도 높은 가성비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제품은 작은 사이즈임에도 14가지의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맥가이버 멀티툴입니다. 전체 기능은 이 사진을 보시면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니퍼부터 나이프, 드라이버까지 다양한 공구가 제공되니 하나쯤 구비해두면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기본적인 공구 작업부터 가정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 캠핑이나 차박 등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본 구성으로는 드라이버 비트와 전용 케이스도 제공해주니 이 점도 장점이겠네요. 이 조그만 제품 하나만 있으면 가정뿐만 아니라 가까운 여행이나 캠핑에서 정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기본 사양의 모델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이번에는 라이젠 CPU를 탑재한 고사양 모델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미니 PC의 장점과 데스크탑 PC의 성능을 결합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맥미니보다 작은 크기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데요. 옵션에 따라서 라이젠 5와 7 시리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장 GPU도 최대 8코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외장 그래픽카드가 없어도 충분한 그래픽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정도면 롤과 메이플, 피파 온라인 같은 가벼운 게임은 충분히 구동 가능한 사양이죠. 4K 해상도를 지원하는 HDMI 포트를 통해 트리플 모니터 구성도 가능한데요. 전문가용 작업이 아니라면 간단한 게임과 작업은 충분히 가능한 미니 PC입니다. 컴팩트하면서도 깔끔한 데스크탑 환경을 구성하고 싶다면 이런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미의 서큘레이터 겸 무선 선풍기입니다. SmartMi 선풍기의 세 번째 플래그십 모델인데요. 일단 샤오미 브랜드의 디자인을 잘 살렸습니다. 튼튼한 알루미늄 바디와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또한 강력한 바람과 긴 사용시간, 서큘레이터 기능이 강점인데요. 충전식 배터리로 최대 24시간 동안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고 스마트폰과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 있죠. 7개의 날개와 저소음 모터를 탑재해서 자연스러운 바람과 강력한 바람 모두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미홈 앱을 통해서 다양한 조작과 설정이 가능하니 가성비와 편의성 모두 갖춘 제품이네요. 다음은 고스트 드리프트 액션캠입니다. 여행이나 레저 활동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레 액션캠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하지만 기존에 있는 액션캠은 가격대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럴 때 가성비 액션캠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9시간 배터리 사용이 가능하고 IPX7등급의 방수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그 외에 140도 광각을 지원하고 FHD에 30프레임까지 지원하는 제품인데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제품을 오토바이의 블랙박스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대시캠 모드를 지원하여 연속 녹화가 가능합니다. 물론 4K의 고화질이 제공되지는 않지만 일상에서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많은 제품입니다. 저주파 목 마사지 기기입니다. 조금만 무리를 한 날에는 목이 계속 뻐근하고 쑤시지 않으셨나요? 이 제품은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탑재된 기능도 많아서 만족하며 사용할 만한 제품입니다. 저주파 마사지는 총 4가지가 제공이 되는데요. 또한 강도는 총 10가지로 세부 조절도 가능합니다.
물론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배터리 용량은 800mAh입니다. 온도는 최대 42도까지 조절할 수 있어서 온찜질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목이 자주 뻐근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통증이 계속된다면 추천드리고 싶네요. 믹시 초경량 알루미늄 캐리어입니다. 옵션에서 6가지의 컬러와 18인치와 20인치, 24인치 3가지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수납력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먼저 어워드에서 수상할 정도로 디자인도 깔끔하고 모던합니다. 그리고 넓은 수납력도 제품만이 가진 장점입니다. 노트북까지 수납 가능한 넓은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여행과 출장 어디서든 활용하기 좋죠. 재질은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제작되어서 가볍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따라서 18인치 기준 무게는 3.75kg밖에 되지 않죠. 크기별 자세한 외관은 지금 나오는 사진을 확인해보세요. 저도 직접 사용해보면서 꽤나 만족하면서 사용했던 제품인데요. 믹시 캐리어는 가볍고 디자인과 내구성, 수납력까지 갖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재충전이 가능한 충전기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충전기의 슬롯 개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건전지를 매번 구매하기 귀찮고 부담되지는 않으셨나요? 때로는 건전지를 사용하고 버리기 아깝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이런 충전기를 사용해보세요. 충전형 배터리를 최대 4개까지 동시 충전할 수 있습니다. 폐건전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환경도 생각한 제품인데요. USB로 충전하기 때문에 쉽고 편리하게 재충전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충전 막대를 조절하여 다양한 건전지가 호환되니 활용도까지 높죠. 건전지는 일상에서 어디든 사용되기 때문에 하나쯤 있으면 좋은 제품입니다. 참고로 설명란에 충전용 건전지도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이 점도 참고해보세요. 한국형 플러그 65W 고속 충전기입니다. 3개의 USB 포트가 제공되어 한 번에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멀티 충전기입니다. 특히 직구 제품인데 한국형 플러그가 제공되는 게 최대 장점이죠. 포트 구성은 C타입 포트 2개와 USB-A 포트 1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역시나 PD 충전을 지원하여 노트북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맥북 에어나 그램 같은 노트북까지 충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갈륨 나이트라이드 소재로 작고 가볍게 제작된 제품이기 때문에 여행이나 출장 어디든 활용하기 좋죠. 고속 충전기는 할인할 때 미리 담아두면 이득이니 하나쯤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 바라며 구독을 누르면 다양한 할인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